굉장히 경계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뭐 잡거나 뭔가 그
봉봉아, 어디가, 어디가? 봉봉아, 봉봉, 놔. 봉봉아, 너 혼자 갖고 놀면 어떡해?
골대를 높이나 싶었는데 우리의 교체가 이루어진 후로는 다시 볼 점유를 많이 하질 못하고 있고요. 네, 선수들이 공을 만진 지가 꽤 오랜 시간이 됐습니다.
어,
우리가 볼 점유율을 높이면서 패스를 많이 가져가니까 중에서 잡고 가니까 중에서 잡. 자, 전 후반전도 이제 삼십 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여기에 우리는 지금 중원의 기동력을 강화할 수 있는 정호연 선수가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한 번에 석장의 카드를 썼던 황선홍 감독이 정독이 정호연 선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악한 거 들었어?
봉봉이가
K리그 원 팀의 주역인 이제 광주에서 이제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 정호연 선수인데요.
관이가.
네, 자, 파머가 밀어주고 파마오의 반칙입니다.
손잡이 갖고 놀아.
우리가 올라가지 않으면 상대가 딸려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많이 심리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박규현이 살짝 정우영이 정우영 이강인 볼 잡습니다. 자, 중국팀이 체력 지원이 많이 떨어졌네요. 네. 전체적으로 무게중심을 좀 이동을 하면서
그다 확 물면 어떡해? 얘는 강아지가 아니라 확 안 무나?
설마, 설마 아빠한테 아빠한테 화내겠어?
봉구는 확 물거든.
아빠한테 화내겠어? 너 아빠한테? 어? 아빠한테 화낼 거야? 어? 어?
끊어졌어? 아, 진짜.
또 끌어졌어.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짜증나.
우리가 유월 달에 또 평가전이긴 했습니다만 패배를 했기 때문에 시장에 되갚아줄 수 있는 경기 매우 좀 뭐 우리가 압도하고 있고요.
왜 그러냐? 호찌야, 니 딸 왜 그래? 구석탱이에서 저러고
네. 아, 그리고 치앙롱을 빼는군요. 쉬하오양이 들어갑니다.
난리를 쳐.
선수가 주공격수인데 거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메.
네. 어, 지금 사 번에
왜 저러냐, 너. 왜 그래?
선수는 이번 대회 첫 출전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볼 잡고 있는 선수.
출신의 선수고 네. 어, 들어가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고 이제 왕전하오가 있던 자리에는 이렇게 되면 허이통 선수가 또 이동을 하겠네요.
참나. 별나다, 별나. 별나다, 별나, 너 아주.
백승호의 반칙.
거들떠도 안 봐. 다니 일로 와.
아, 어,
다니야.
깨끗한 돌립니다.
다니 따라줘.
갑자기 엄원상이 나타나거든요. 실수를 유발할 우리 지역으로 넘어옵니다. 시아오양, 아, 황재원이에요. 황재원, 아, 멋진 드리블. 황재원이 넘어져 있는 상황 계속 그대로 진행합니다.
하나, 우리 밤이 일주일 동안 아빠랑 하루 종일 있었네? 응?
들어가.
있나?
어, 이뻐. 내일 니네 수술해야 돼. 지봉아, 잘할 수 있겠지? 응? 우리 애기들. 넘어진다, 이제. 넘어진다! 그럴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지. 예상은 빗나가지 않지요.